안녕하세요. 오늘은 영화 파프리카를 보고 난 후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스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꿈은 이성의 바깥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깨어있는 세계에서는 억눌렸던 감정이나 욕망, 기억의 파편들이 무방비하게 모습을 드러내고 논리와 시간의 질서는 손쉽게 무너지죠. 오랫동안 예술가들에게 매혹적인 공간입니다. 곤 사토시 감독의 파프리카라는 영화는 이 무질서한 세계에 시선을 고정하고 그 본질을 영화라는 매체를 통해 끝까지 밀어붙인 작품입니다. 현실의 논리를 고집하지 않으며 해석 가능한 내러티브의 안락함도 포기한 채 꿈의 세계가 지닌 자유와 위협을 표현합니다. 이야기의 시작은 근미래의 정신의학 현장입니다. 타인의 꿈에 직접 접속해 심층 분석을 수행할 수 있는 기기 DC 미니가 개발되었고 천재 과학자 박사를 중심으로 한 연구팀은 이를 통해 새로운 치료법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장치의 제품이 도난당하면서 사건이 시작됩니다. 현실에서 멀쩡히 깨어있는 이들이 갑작스레 헛소리를 늘어놓거나 환각에 빠지게 되고 꿈과 현실의 경계가 서서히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이를 막기 위해 연구팀 소속의 정신의학자 치바 박사 그리고 그녀의 꿈속 자아인 파프리카가 나서게 됩니다. 파프리카의 진짜 주인공은 어쩌면 경계 자체입니다. 꿈과 현실, 이성과 무의식, 주체와 타자 사이의 경계를 끊임없이 넘나드는 영화의 구조 속에서 치바 아츠코라는 인물은 이 모든 분열과 중첩을 자기 몸에 안고 있는 존재입니다. 현실에서의 치바는 철저히 이성적이고 차갑고 직선적인 인물입니다. 그녀는 자신의 감정을 쉽게 드러내지 않으며 연구와 임상에 몰두하는 냉정한 전문가로 존재합니다. 그러나 꿈의 세계에서 등장하는 파프리카는 정반대죠. 그녀는 유머러스하고 직관적이며 감정적이고 유연합니다. 이 둘은 분명히 같은 사람입니다. 하지만 서로 너무 다르기에 오히려 각자의 영역에서 자율적으로 존재하는 것처럼 보이죠. 파프리카는 단순한 꿈의 자아가 아닙니다. 그녀는 치바가 현실에서는 부정하거나 억누른 감정과 욕망, 자유에 대한 갈망 그 자체입니다. 그리고 아이러니하게도 그 숨겨진 자아야말로 타인의 무의식 속으로 들어가 치료하고 구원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이 점에서 파프리카는 일종의 주체적 상징이 됩니다. 그녀는 남성 중심적인 권력과 기술의 세계 속에서 자유롭게 활보하며 여성적 상상력과 감성을 무기삼아 사건의 중심으로 파고듭니다. 이중자아라는 설정은 흔히 쓰이는 장치지만 이 영화에서는 단순히 상징이나 은유로 기능하는 데 그치지 않고 곧바로 세계관을 작동시키는 구조적인 힘으로 작용합니다. 파프리카가 존재하기 때문에 이 세계는 꿈과 현실의 경계를 무너뜨릴 수 있고 또 치바가 존재하기 때문에 그 경계의 위협에 맞설 수 있습니다. 이 둘의 충돌과 융합은 영화 후반부에 접어들면서 더 이상 이분법적으로 나뉘지 않습니다. 치바는 점점 파프리카의 방식으로 사고하게 되고 파프리카 역시 치바의 감정에 더 가까워집니다. 결국 그녀가 스스로의 감정을 인정하고 내면의 자유와 욕망을 받아들이게 된 순간이 영화가 제시하는 하나의 해방의 순간으로 읽힙니다.
그 해방은 단지 현실을 수습하는 해결이 아니라 주체 내부에서의 긴 갈등과 화해를 의미합니다. 이 작품이 독보적인 것은 줄거리를 따라가다 보면 곧 그것이 단지 시작에 불과했음을 깨닫게 되는 점입니다. 이야기의 중심은 점점 누가 물건을 훔쳤는가 라는 추리나 갈등 구조에서 멀어지고 꿈이라는 공간 자체가 현실을 잠식해 들어오는 과정에 집중하게 됩니다. 이때부터 영화는 하나의 플롯이 아니라 이미지와 감각의 연속으로 전환됩니다. 곤 사토시 감독은 그 경계 붕괴의 순간을 치밀하게 계산하지 않고 오히려 그것이 어떻게든 침입하고 감염되고 흘러넘치는지를 시각적으로 구현해냅니다. 기억에 남는 장면 중 하나는 퍼레이드 장면인데 영화 전체의 핵심을 상징하는 이미지입니다. 고물 라디오, 종이 인형, 전자기기, 부적 같은 물건들이 뒤섞인 긴 행렬이 거리를 지날 때 그 장면은 의미가 아니라 감각의 폭풍처럼 몰아칩니다. 이것은 단순한 시각적 과잉이 아니라 인간의 무의식이 생산해낸 파편들이 질서 없이 쏟아지는 순간입니다. 통제되지 않는 정보와 이미지의 물결, 그 안에 깃든 수많은 감정의 응어리들이 하나의 시퀀스로 압축되어 흘러갑니다. 이 장면은 마치 인간의 뇌가 억눌렸던 욕망과 기억을 한꺼번에 역류시키는 발작과도 같습니다. 한편 크리스토퍼 놀란의 인셉션 같은 꿈을 다루는 영화도 있습니다. 인셉션이라는 영화는 꿈을 층위적으로 구조화하고 그 안에 질서를 부여하고 목적과 규칙에 따라 작동하는 하나의 시스템으로 설계합니다. 시각적으로도 철저히 계산된 공간 안에서 인물들은 정해진 논리 안에서 행동합니다. 이 작품에서 꿈은 미로이지만 출구가 있습니다. 목적이 있고 방법이 있으며 해답도 있죠. 반면에 곤 사토시 감독의 파프리카는 꿈이 자유와 해방의 세계라면 놀란 감독의 인셉션은 드라마와 이성의 질서를 따라갑니다. 파프리카 영화로 돌아오면 꿈을 통제하려는 모든 시도에 저항합니다. 질서가 무너지고 의미가 해체되며 주체조차 분열되는 그 광경을 마주하며 관객은 당황하지만 동시에 해방감을 느낍니다. 인간의 내면이 얼마나 복잡하고 아름답고 또 위험한지를 잘 보여줍니다. 결국 이 영화는 꿈 그 자체에 대한 찬가이자 영화라는 예술 형식이 도달할 수 있는 표현의 극한을 보여주는 매체입니다. 우리는 종종 꿈을 허황된다고 말하지만 파프리카는 오히려 그 꿈이야말로 인간 존재의 본질에 더 가까이 닿아 있다고 말합니다. 주인공이 자신의 내면과 화해하듯 우리 또한 억눌러온 감정과 상상력을 돌아보게 됩니다. 오늘의 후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